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힘들지 않아요?
안 힘들어요.
그래요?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어요?
6시. 6시.
자, 5시, 5시 누구야? 5시 누구야?
6시 반.
정말? 진짜야?
네.
그럼 어저께 몇 시에 잤어요?
어저께? 6시 아니에요? 어제요?
어.
어제 12시.
12시, 12시에 5시간 잤으면 5시간 잔 거야? 엄마가, 얘는 엄마가 억지로 보냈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안 되는데. 너 거짓말로 해야 돼. 자. 컴퓨터 교실 올 때 아침에 엄마가 억지로 보냈어요? 아니면 본인이 선택한 거예요? 아이, 죽여, 진짜. 아, 본인이 선택했다고 해야지. 그 피아노 처음 배운 지는 몇 년 됐어요?
8년 정도.
8년 됐어요? 그러면 여기 학교 방과후에서 피아노 하는 게 어떤 게 좋은 점이 있어요?
다른 애들도 치는 거 보고 그러니까 좀 경쟁심도 생기고 그래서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구나.